아이고, 또 영화를.
설마 그건가요?
또 시작이네요.
어.
곡성 같잖아요?
음.
무엇이 중언디? 무엇이 중언디? 무엇이 중어냐고!
어우, 잘하시네요.
맛이 중어지. 뭐니 뭐니 해도 맛이 중어죠. 그 중어 맛을 찾아 도착한 첫 번째 맛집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엠씨 민지예요.
아, 벌써 여름이야.
오늘은 제가 이 곡성의 다슬기 요리를 먹으러 왔습니다.
네.
이야.
와, 이 섬진강 물 먹고 자란 싱싱한 다슬기.
와.
민물의 웅담이라 불리는 거 다들 아시죠?
음.
그렇죠.
김기변 아나운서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좋아합니다.
네.
예.
<laughs> 여기서는 다슬기
백숙이에요?
네.
백숙을 먹을 수 있는데 백숙을 먹기 전에 에피타이저로 나온 게 바로 이 나단 닭구이예요.
우와. 이게
보이구이
닭구이를 줘요?
에피타이저라고요?
닭구이. 네, 이 가슴살 껍질은 먼저 구워 먹는 거예요.
아.
야.
그 나머지를 백숙을 해주는 거구나.
이 닭은
지금 저희 작은 아버지께서 농장에서 직접 키우신 닭이에요.
어.
어, 얼마나 맛있게요.
와.
생닭 모래집 느낌 아시죠?
예.
와.
너무 쫄깃하죠.
꼬들꼬들.
네.
꼬들꼬들.
부드러워. 구이로 먹으니까 훨씬 더 고소한 것 같아.
자.
빠바바밤. 드디어.
진짜가 왔네요.
대박.
드디어.
이게 제가 직접 잡은 다슬기인가요?
네, 맞습니다.
어우, 저 국물은 아주 보약이에요, 보약.
와.
제가 또 직접 잡아왔습니다.
어우, 직접이요?
와, 정글? 모기가 굉장히 좋아하는 곳인 거 아시죠? <laughs> 아, 정말 힘들었어요.
여기 있다. 어, 근데 이거 약간, 어,
어렸을 때 한 번쯤 잡아봤죠?
그쵸?
어.
붙어있어.
그럼요, 그럼요.
더듬이도 있어. 어, 와우!
보니까 조심하세요.
어, 진짜요?
오.
뭔 말이에요, 지금? 다슬기가 뭘 물어요?
물어요, 아파요.
놀랐잖아요. 사장님의 장난. 아, 다슬기가 엄청 많았어요.
야, 많다.
다 일일이 손으로 따야 되는 건가요, 저거를?
그쵸.
와. 이게 물 깨끗한데 있거든요.
네.
그렇죠.
맞아요. 금세 저렇게 한가득 잡았습니다.
이야.
선생님, 근데 이게 일일이 이렇게 손으로 매일매일 잡아서 장사가 가능한 거예요?
아, 아니, 절대 불가능하죠. 이렇게 해서는. 저희 이제 저희 삼촌이
아, 그,
어.
곡성 이제 섬진강에 어업허가권이 있어요.
저분 아까는 작은 아버지에
네.
그래가지고
지금 삼촌네. <laughs>
아.
인력으로 이제 그물을 끌어요.
온 가족이 출동했어요.
아, 믿음직스러워요.
네.
네.
매일 이렇게 그물을 끌어서 다슬기를 잡는데요. 이 그물로 잡으면 이렇게 한
아.
우와.
번에 많은 양의 다슬기를 잡을 수 있다고 하네요.
오.
네, 다슬기를 잡으면 이제 해감을 해야겠죠. 해감을 한 뒤에 야무지게 사용을 하는데요. 껍데기 하나도 버리지 않고 다 음식에 사용합니다. 이 껍데기째 다슬기를 사 시간, 네 시간 동안 팔팔 끓이면요.
네.
우와.
와, 색 봐.
와.
아, 다슬기 육수 완성입니다.
민물의 웅담.
와, 색깔이.
맞아요.
정말 자연의
한 그릇에 다 죽겠다.
다슬기 백숙을 끓일 때도 쓰고요. 다슬기 해장국, 다슬기 칼국수, 다슬기 수제비, 그리고 저희 집에 사용하고 모든 육수에 다슬기가 사용됩니다.
이야.
아까 제가 잡은 다슬기를 이렇게 하나하나 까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래요.
아, 제 정성이, 아유.
와, 이거 진짜
가득 담겼네요.
그렇죠.
삶은 다음에 하나하나 일일이 다 바늘로 빼내야 하는 거죠?
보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맛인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진짜 궁금하다.
고양이도 먹고 싶다고요.
아, 저 국물맛 너무 궁금해.
이야.
아, 이게 왜 칼국수 면을 주셨는지 알 것 같아요.
닭백숙에.
약간 그 바지락 칼국수, 맑은 바지락 칼국수 있죠?
어, 시원하겠다.
약간 그거랑 국물 맛이 비슷한 것 같아요. 음! 와, 이거 <laughs> 이거 닭 맞아요?
우와.
<laughs> 이거 타조 아니고?
너무 크죠? 깜짝 놀랐어요.
아웅.
와.
와.
또 야무지게 뜯어줘야겠죠.
아유.
부드럽네요. 굉장히.
어.
아우.
세상에.
이야, 잘 드신다. 어이구야.
아, 이제 발골 작업 시작해야겠죠.
아.
야수 같습니다.
네, 이거는 다슬기 초무침인데요. 아, 새콤달콤 밥 비벼 먹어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네.
오, 칼국수.
이제 닭백숙 다
아.
애들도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먹었으면 칼국수 가야죠.
이게 포인트죠.
그쵸. 어.
아, 진짜 맛있겠네.
아우, 식감 너무 좋겠다.
와.
정말 맛있겠네.
없는 공간도 만들어서 들어가는 거예요.
이야.
<laughs> 아, 진짜 잘 먹네요.
정말 잘 먹네요.
네, 이제 다음 맛집을 또 찾아가야 되는데 빨리 가렴!
와. <laughs>
<laughs> 네, 탁 트인 풍경이 반겨주는 이곳은 바로 곡성의 신상 카페인데요. 요즘 아주 난리 난리 난리가 난 hot place입니다.
어, 이곳이요?
네.
저희 카페는 백년 저수지 앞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장님이 잘생겨서 그런 거야?
그래서 굉장히 경치나 view가 좋고요.
그도 그렇고요.
건물 자체도 다 통창문으로 되어 있어서 확 트인 공간에서 전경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네, 이 카페가 사랑받는 이유가 바로 이 인증샷 때문입니다.
어.
와.
합성 아니에요?
요즘 젊은이들은 어, 음료의 값을 지불하는 것이 아닌 사진을 담아가는 데 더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어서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는 포토존을 만들어 보고 싶었고요.
어.
오.
정말 특별하죠.
야, 멋있네요.
어, 실제 계단이에요?
네.
와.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저게?
이야.
여기서 찍으면 이렇게 하늘에 닿은 듯한.
오.
이곳은요, 여러분. 황천길 아니고요. 천국의 계단.
<laughs>
천국의 계단이에요.
황천길.
아, 천국의 계단.
정서 나오나요, 정서?
나와야죠. 손동서.
실장님.
<laughs> 아이고, 이를 어째.
나옵니다.
나오는군요.
동도야! <laughs> 손동도!
저희 씨지에 돈 좀 드리면 안 됩니까?
아, 정말.
아, 아 무섭네.
네.
아, 무서워요.
아, 저기 올라가면 사진이 다 저렇게, 오!
덩도야!
이야.
한덩도!
우와.
어, 이거 멋있는데요?
그쵸. 살려주세요. 예쁘, 예쁘게 나오나요? 뭐 예쁘게 나온다면야 여기서 무서운 것 좀 아무것도 아니죠.
사진이?
여기서 이렇게 찍으면 어떻게 나오냐면요.
우와.
이야.
이야.
대박이죠.
이야.
아, 하늘이.
한 번쯤 올라갈 만하네요, 정말.
와.
근데 또 이 집은 빵 맛집이에요. 빵이 빵이 또
빵.
빵이.
얼마나 맛있게요.
아, 바로 구워줘요?
얼마나 맛있게요.
네. 여기서 직접 만드는 빵입니다. 어우, 진짜 맛있겠죠.
어우, 따끈한 빵.
야.
빵과 함께 맛있는 음료 한 잔이면 어우,
밀배유 에이에스엠알.
와.
갓 구운 빵.
이거는 그 맛이에요.
정말.
마미손 파이.
어우.
어렸을 때 진짜 많이 먹었는데
<laughs>
추억의 맛이네요.
마미손 파이.
어우.
추억의 맛이네요, 정말.
느낌 아시죠?
이야.
음!
밀크티는?
쓴맛.
<laughs>
몸에 좋은 맛, 건강한 맛.
얼그레이 티가 좀 쓰죠?
어린이 입맛이네요.
어, 빵이랑 밀크티가 또 굉장히 잘 어울리잖아요.
네. <laughs>
어, 이 크루아상. 오,
저 따뜻할 때 먹으면 정말 맛있는데.
어우, 다.
샹젤리제.
아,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깜짝 놀랐어요.
야.
오, 대박.
저 크루아상 안에
아, 네.
이 크루아상 안에 또 초코가 들어있어.
뭐가 든 거예요?
와.
맛있는 초코가.
초코가. 와.
맛은요?
근데 약간 이 초콜릿이 뭔가 비싼 초콜릿 맛이에요.
음.
음, 음, 진짜 여기는 이렇게 빵만 사가도 맛있겠다. 카페인데 약간 베이커리에 온 느낌? 이렇게 저수지를 앞에 두고 또 이 요산요수 느낌으로 먹으니까
풍경이 너무 좋아요.
<laughs>
저
아, 진짜 느낌 좋네.
어우, 사자성어가.
그리고 이게 사방이 진짜 뻥 뚫려 있어요. 보이시나요?
아, 정말 매력적이네요.
와.
이 반짝이는 물결.
분위기가 다 했네요. 네.
이쁘다.
물결 웨이브 하고 왔잖아요.
뭐예요?
헤어스타일요. <laughs> 네, 갓 구운 빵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냈는데요. 정말 풍경이 열일을 해서 그런지 끝없이 들어가더라고요. 어, 정말 맛있었어요.
와.
아.
여러분도 곡성으로 오셔서 맛있는 추억 만들어 보세요.
어, 당장 가고 싶습니다.
아.
이 곡성 가고 싶으신 분들 이번 주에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 주에 또 무슨 세계 장미축제 있다고 안 그랬나요?
음, 장미축제죠.
맞아요.
네네.
이번 주 금요일부터 장미 축제가 있잖아요.
네.
여기 가셔서 축제도 즐기시고 제가 소개해드린 맛집도 다녀오시면 완벽한 <laughs> 주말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네네.
아, 저는 아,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민물의 웅담 땡기네요.
아.
아, 다슬기.
민물의 웅담 땡겨.
아, 저도요.
<laughs>